자, 우리 달이 태양 자견, 어, 순놈 일 번 산이, 에? 황탄의 상머리. 예. 어, 보자. 중장모에 우리, 어이, 가만히 있어. 어우, 어? 담이 커요. 어? 에미 아빠한테 막 접어들어. 이모한테 막 달려들어. 어? 니가, 응? 상머리야. 순놈 일 번. 순놈 일 번. 골격이 크고 체형이 좋아요. 어휴, 일 번. 순놈 일 번. 암놈 일 번 어디 갔어? 암놈 일 번 보자. 막내. 어, 우리 암놈 일 번 왔어. 암놈 일 번 진이. 진이 딱 애비 닮았어. 얘는. 우리 애들은 탄점이 정확해요. 애비가 백만 불짜리 탄점이라고 유명합니다. 다른 보면 알겠지만 진돗개는 불레탄은 탄점이 정확한 위치에 딱 평행선 잡아서 딱 가운데 베겨야 돼요. 자, 우리 진이 붉은 털입니다. 얘는 틀려요. 예, 등발이 높고 등발이 아주 넓어요. 중장모에다가 황탄. 예, 아주 얘는 사, 얘는 진짜 상머리 암놈 일 번 진이. 예, 오늘 삼십팔 일째 진이야. 응. 자, 이제 순놈 이 번 오세요. 됐어. 이 절 내려가. <laughs> 이 절로 내려가. 자, 이제 순놈 이 번 오세요. 빨리 가져와. 자, 우리 순놈 이 번 산이 보자, 보자, 산이야. 산이는 엄마 이제 얼굴 모양 딱 닮았네. 에, 어이, 산이야, 응, 예쁘게 잘생겼어. 어, 보자, 산이야. 순놈 이 번, 어, 탄점 정확하고, 이거는 삼색견 같아. 에, 에미, 에미 모색 닮았네. 얘는 삼색견. 어? 순놈 이 번. 어, 요거는 분양합니다. 순놈 일 번 분양 뭐 전화 왔던데. 어, 요 순놈 이 번. 자, 이제 막내 남았어. 암놈 이 번 내려가쇼. 내려가쇼. <laughs> 암놈 이 번 아닌데, 이거 아닌데.
내려가. 너는 일 번이야. 어, 이 번 왔어. 암놈 이 번. 예, 써니 중장모. 중장모의, 예, 황탄에 착해요. 어, 암놈 이 번 중장모. 예. 오, 모질이 좋다. 모질이 좋아. 응? 넌 엄마 닮았나? 아빠 닮았나? 엄마 닮았어? 예? 아빠 닮았어? 암놈 이 번 막내. <laughs> 에이, 우리 막내. 어, 막내입니다. 예. 분양합니다. 요거는. 예. 엄마 닮았어? 엄마 닮으면 얼마나 예뻐, 얼굴. 어? 적당한 요 삼색견. 뛰어! 옳지. 됐어요. 네. 우리 애들이 여기까지 소개합니다.